안녕하세요. 꿍서윤 TV입니다. 오늘은 아기용품 중에 세제와 클렌저, 그리고 로션과 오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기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주방용품이나 목욕용품들은 아주 신중하게 골라야 하는데요. 시중에 파는 일반 성인용 제품들은 여러가지 합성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서연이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직접 사용 중인 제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제입니다. 베터라이프에서 나온 dish soap인데요. Made in 유에스에이, 즉 미국 제품입니다. Sulfate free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거는 무황산염 제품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천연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면에 나뭇잎 표시를 자세히 보면은 코코넛과 콘, 즉 옥수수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들었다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매우 순한 것이 장점입니다. 일반 세제와 같은 그런 센 향이 안 나요. 천연 성분이라 그런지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렇다고 잘 안 닦이는 것도 아니에요. 물론 뽀드득하는 수준까지 닦이지는 않지만 일반 세제를 대신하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뭐냐? 거품이 잘 안 나요. 아무래도 합성 성분이 덜 들어가 있다 보니 일반 세제에 비해 거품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 점은 감안하고 사셔야 돼요. 다음은 닥터우드 물비누입니다. 마크에 백 퍼센트 내추럴이라고 쓰여있죠. 마찬가지로 천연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물비누입니다. 파라벤, 프탈레이트, lauryl sulfate, 기타 석유 성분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쓰여있네요. 성분을 보시면 코코넛도 있고요. 올리브 오일도 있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멀티성이에요. 세제로 쓸 수도 있고요. 목욕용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말 그대로 물비누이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 사용하셔도 좋아요. 저희는 세제, 세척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개인적으로 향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천연 추출물이라고 하긴 하는데 향이 조금 센 편입니다. 다음은 얼스마마에서 나온 베이비 워시입니다. 저의 최애템이죠. 너무 좋아요. 전성분을 보시면 특이한 게 오가닉이 붙어 있습니다. 오가닉 코코넛, 오가닉 올리브, 오가닉 바닐라. 우리나라에서 오가닉, 즉 유기농 인증을 받으려면 일정한 조건이 있어요. 삼 년 동안 농약을 안 뿌려야지 오가닉 인증을 받는데 여기 보시면은 미국의 엄격한 유기농 인증제도인 오레곤 틸스, 즉 오티씨오 인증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제품입니다. 딱히 단점이 없는 제품이에요. 마찬가지로 얼스마마에서 나온 베이비 로션입니다. 성분은 오가닉 알로에가 최상단에 있네요.
제형을 한번 볼까요? 보시다시피 그렇게 끈적이지는 않은 편입니다. 잘 발리고요. 아기들도 거부감 없이 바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순하고 부드러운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단점은 보습 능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 제품 단독으로 보습을 커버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조 아이템을 두 가지 씁니다. 하나는 바로 뿌리마조 오일입니다. 역시 유기농 인증마크가 붙어있는 유기농 제품이고요. 제형은 보시는 바와 같이 오일리하고 냄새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편입니다. 저희는 이 뿌리마조 오일과 얼스마마 베이비 로션을 이 대 일 정도로 섞어서 몸에 발라줍니다. 나머지 하나는 피지오겔 facial 크림인데요. 신생아 때에는 얼스마마 베이비 로션만 자주 발라줬고요. 돌이 지나고 나서는 얼스마마는 목욕 직후에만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좀 건조하다 싶으면 추가로 이 facial 크림을 발라줬어요. 물론 천연 제품은 아니지만 보습 능력이 뛰어난 제품이기 때문에 얼스마마의 부족한 보습 능력을 메꿔주는 게 바로 이 facial 크림이에요. 아직까지 트러블이 나고 그런 적은 없어요. 오늘은 아기용 세제, 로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